구승민과 김원중이 없는 롯데자이언츠를 상상해본 적이 있나? 어쩌면 현실이 될지도 모르기에 미리 준비를 잘해야 할 것 같다. 구승민과 김원중은 FA 자격 취득 전까지 롯데에서 서비스 기간이 1년 남았다. 구승민은 2013년 롯데에 지명되어 입단하였다. 15시즌 1군에 콜업되자마자 선발 등판하였고 4와 3분의 1이닝 2실점을 기록하며 팬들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다. 이승엽의 400호 홈런을 맞아 희생양이 되었지만 끝까지 정면 승부를 하는 모습을 보였다. 입단 당시 주목받지 못했으나 상무에서 급성장을 하였고 이후 롯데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며 불펜에서 없어서는 안 될 선수가 되었다. 20시즌부터 23시즌까지 4년 연속 20홀드를 기록하였고 전 삼성 라이온즈 안지만 이후 두 번째로 기록한 선수가 되었다. 22시즌에는 26홀드를 기록하며 롯데 역사상 단일 시즌 최다 홀드를 달성했고 23시즌 7월에는 롯데자이언츠 최초 100홀드를 기록하며 롯데자이언츠 역사에 기억될 불펜 투수로 자리 잡았다. 평균 145km의 패스트볼과 스플리터를 주무기로 하며 슬라이더를 구사하기도 하지만 거의 투피치 유형의 투수에 가깝다. 패스트볼보다 스플리터의 제구가 좋으며 풀카운트를 자주 만드는데 풀카운트 시 60% 이상의 구사율로 스플리터를 던진다. 좋을 때는 두 구종 모두 위력적이나 컨디션이 나쁠 땐 장타를 자주 허용하는 모습을 보였다. 지난 시즌 후반부터 슬라이더 구사율을 점점 늘리고 있는데 슬라이더 위력이 점점 좋아지고 있다. 루틴이 엄청 많은 선수이고 컨디션이 항상 늦게 올라와 시즌 초반에는 항상 부진한 모습을 보이다가 후반기에는 결국 자기 몫은 해내는 롯데자이언츠 내에서 가장 꾸준한 모습을 보이는 불펜 투수이다. 투수조 리더 역할을 김원중과 자처하고 있으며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선수다. 김태형 감독과 투가세 사건으로 인연이 있는데 취임식 당시 김태형 감독이 가장 먼저 만난 선수가 구승민이었다고 한다. 김태형 감독도 구승민은 롯데에 꼭 필요한 투수라고 말했다. 김원중은 입단 당시 미래의 선발 투수로 주목받았고 군복무를 마치고 1군에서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다. 수년간 선발 투수로 로테이션을 소화하며 가능성을 보여주었으나 기복이 너무 심한 모습을 보여주며 그저 그런 투수가 되는 듯 했다. 19시즌 불펜 투수로 투입되어 1이닝 전력으로 투구시 좋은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으며 20시즌 마무리로 전향하였다. 마무리로 처음 풀타임을 소화한 20시즌 불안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으나 시즌을 치를수록 점점 안정되는 마무리 투수가 되어 가고 있다. 올 시즌 구단 최초로 100세이브를 기록한 마무리 투수가 되었으며 롯데자이언츠 자체 육성으로 가장 성공한 마무리 투수가 되며 롯데의 프랜차이즈 선수가 되었다. 패스트볼 구위로 상대를 압도할 만한 피칭을 보여준다. 큰 키와 높은 릴리스 포인트로 수직 무브먼트가 좋으며 패스트볼, 커브, 스플리터, 슬라이더를 구사하는 투수다. 마무리로 전향하며 슬라이더는 거의 봉인 중이며 커브의 완성도가 좋아 카운트 잡을 때 자주 사용한다. 제구 문제가 단점으로 지적되는데 마무리 전향 후 제구력 문제도 많이 개선된 모습을 보인다. 주자가 쌓이면 불안한 모습을 보이며 밸런스가 무너지는 모습을 자주 보이고 실투가 많아진다.
21시즌 후반부터는 구위가 떨어지거나 밸런스가 무너져 주자가 나가도 어떻게든 막아내는 위기관리 능력도 좋아지며 현재 리그 최고 수준의 마무리 투수가 되었다. 성실하기로 소문이 날 만큼 다양한 훈련을 하는 걸로 유명하고 팬서비스가 좋기로 소문났다. 구설수나 논란 없이 자기관리에 철저하고 젊은 선수들에게 모범이 되는 선수다. KBO의 가장 잘 치는 타자인 이정후에게 14타수 무안타로 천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롯데에서 없어서는 안 될 마무리 투수고 계속 기록을 써내려가야 할 투수다. 내년 시즌 롯데자이언츠 필승조는 구승민, 마무리는 김원중으로 당연히 생각한다. 두 투수가 없는 불펜은 생각하기도 싫다. FA로이드로 인해 내년 시즌 더 좋은 투구를 할 가능성이 높다. 매년 점점 안정적이고 믿음을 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투수들이다. 하지만 내년 시즌이 끝나면 롯데자이언츠 투수진의 핵심인 두 선수가 동시에 FA가 된다. 또한 구승민, 김원중은 절친으로 알려져 있다. 두 선수 모두 남던 모두 떠나던 중 하나일 것이다. 비FA 장기 계약에 대해 조심스럽게 생각해본다. 구승민, 김원중 같은 선수들은 육성하기 쉽지 않다. 육성하더라도 어린 선수들이 클 때까지 자리를 잡아줘야 한다. 젊은 투수들에게 귀감이 될 만한 선수들이다. 구승민, 김원중 두 명의 투수의 내년 시즌은 크게 걱정이 되지 않는다. 롯데자이언츠 포지션 경쟁에서 가장 확실하고 믿을 수 있는 선수가 아닐까 생각한다. 내년 시즌 좋은 모습을 보여 비FA 장기 계약이 되었던 FA든 반드시 두 투수가 롯데에 남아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줘 롯데자이언츠 역사에 남는 투수가 되길 기대해본다.